평택에 이상 기온이 발생해서 너무 더운 날씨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윤주아 캐스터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주아 캐스터.
네, 기상센터입니다. 현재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충청권 남부지방은 비가 오는 곳이 있고 남부지방에는 비가 소강 상태에 든 곳이 있습니다. 앞으로 새벽부터 다시 충청권 남부와 남부지방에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강한 비가 쏟아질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앞으로 오늘까지 남부지방의 많은 곳에는 이백 밀리미터 이상, 충청과 경북 북부, 제주 산지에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수도권과 강원, 제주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 새벽부터 아침 사이 중부지방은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호남과 대구 등 경북 지역 중심으로 호우 예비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또다시 많은 비가 쏟아질 수 있는 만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아침 기온 서울 칠 도, 대전 칠 도에서 시작하겠고 낮 기온 서울 십구 도, 광주 이십 도, 부산 십오 도 예상됩니다. 당분간 계속해서 장맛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지금 평택에 너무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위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희수 캐스터 불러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희수 캐스터.
네, 기상센터입니다. 현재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충청권 남부지방에 비가 오는 곳이 있고 남부지방에는 비가 소강 상태에 든 곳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새벽부터 다시 충청권 남부와 남부지방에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강한 비가 쏟아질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앞으로 오늘까지 남부지방의 많은 곳에는 이백 밀리미터 이상, 충청과 경북 북부, 제주 산지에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수도권과 강원, 제주, 제주에 오 밀리미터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 새벽부터 아침 사이 중부지방은 비가 소강 상태로 보이겠습니다. 호남과 대, 호남과 대구 등 동부지역을 중심으로, 중심으로 예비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또 많은 비가 쏟아질 수 있는 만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십, 서울 칠 도, 대전 칠 도에서 시작하겠고 낮 기온 서울 십구 도, 대구, 광주 이십 도, 부산 십오 도 예상됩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장맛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박수.
이다현 캐스터 연결해서 자세한 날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다현 캐스터.
네, 기상센터에 나와 있, 나와 있는 이다현 캐스터입니다. 현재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충청권 남부지방에 비가 오는 곳이 있고 남부지방에는 비가 소강 상태에 든 곳이 있습니다. 앞으로 새벽부터 다시 충청, 충청권 남부와 남부지방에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강한 비가 쏟아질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앞으로 오늘까지 남부지방의 많은 곳에서 이백 밀리미터 이상, 충청과 경, 경부북부, 제주 산지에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수도권과 강원, 제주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 새벽부터 아침 사이 중부지방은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호남과 대구 등 중부지역을 중심으로 호우 예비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또다시 많은 비가 쏟아질 수 있는 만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기온 서울 칠 도, 대전 칠 도에서 시작하겠고 낮 기온 서울 십구 도, 광주 이십 도, 부산 십오 도 예상됩니다. 당분간 계속해서 장맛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했어요. 잠시만요.